할렐루야. 대전 선교교회를 섬기고 있는 백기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오십 절 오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아멘. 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예기치 않았던 풍랑과 어려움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제자들도 그러한 어려움과 풍랑이 닥쳐왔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벳새다 들녘에서 제자들과 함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증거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어느덧 날이 저물었고, 그리고 제자들은 이제 이 사람들을 각자의 집으로 돌려보내서 먹을 양식을 해결할 수 있도록 보내자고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희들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제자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께 가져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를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많은 무리들에게 나눠주게 되는데, 그때 이 오병이어의 음식을 먹고 남은 사람들이 남자 장정만 오천 명이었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배불리 먹고 남은 이 떡과 물고기를 다 모으니까 열두 바구니가 되었다고 성경은 증거했습니다. 벳새다 들녘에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이적을 통해서 떡과 물고기를 배불리 먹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먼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갈 것을 재촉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 이 제자들의 배가 갑자기 풍랑을 만나서 곤경에 빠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대부분 어부 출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한밤중에 오늘 본문의 제사 경에 풍랑이 일게 되는데, 이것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가 됩니다. 칠흑같이 캄캄한 그 새벽 밤에 갑자기 불어온 풍랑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괴로이 노를 젓고 어떻게 해서든지 빠져나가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러나 자신의 힘으로 견딜 수 없을 때 바로 이 제자들을 바라보고 계셨던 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산에서 기도하고 계셨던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보시고 무리를 걸어서 이 제자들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처음에 제자들은 이 예수님을 유령으로 알고 너무 놀라서 기절할 정도가 되었지만 곧 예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안심하라, 내닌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은 드디어 예수님을 그 배에 모셔드리게 됩니다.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자 풍랑은 잠잠해지고 곧 제자들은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풍랑이 이는 바닷속에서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주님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풍랑 속에서 괴로이 노를 젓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시고 그 예수님을 우리의 삶에 모셔드릴 때 비로소 풍랑은 잠잠해지고 평안의 삶이 우리에게 올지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늘 주님이 함께 하시고 평안의 삶이 이루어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풍랑 속에서 괴로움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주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찾아오십니다. 그 예수님을 늘 우리의 삶 속에 모시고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